허리 펴고 하늘을 마음 편히 볼 수 있게 부산 우리들병원.
디스크병을 예방하는 방법은 나쁜 자세를 피하는 것들이라고 하지만 이런 수동적 예방법보다 더욱 필요한 것은 적극적으로 허리를 강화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면 어쩔 수 없이 나쁜 자세로 일하거나 무리를 하더라도 디스크가 견뎌내고 충격을 해소할 수 있는 저항력이 생깁니다. 허리 디스크병의 능동적 예방법이자 만성요통의 치료법인 척추건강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부산 우리들병원.